쫙! 아, 불이라 안 통하나? 안되겠다. 최후의 그 수단을 쓰는 수밖에. 엉덩빠! 엉덩! 빵아! 자, 엘든링. 자, 이번에 한번 이 회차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모드를 하나 깔았는데요. 엘든링의 이제 주요 인물인 이 마리카 여왕, 아, 이제 라다곤이기도 하죠. 이제 마리카로 진행을 하-, 한번 이 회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과 손주들을 찾아서 모험을 떠나보겠습니다. 일단 일 회차를 완료를 해야겠죠? 으앗! 크앗! 아, 음. 오! <laughs> 엄마 화났다. <laughs>
스텔라 블레이드 투 회차인가요?
아, 감사합니다. 이 주차 세계를 시작하시겠습니까? 네.
Cross the fog to the lands between,
<laughs> 엄마. 엄마 왔다. <laughs> 엄마 왔다.
to stand before the Elden Ring.
자, 엄마입니다. 반갑습니다. 빠세! 이렇게 엄마 기술도 쓸 수 있고요.
엄마이 엄마이다.
자, 우리 아들 기술도 쓸 수 있고, 자, 우리 메스메르, 우리 아들 기술 두 개나 있네. 장비, 마리카의 망치.
엄마 몽둥이 들어.
이게 이제 엘든링을 부셔버린 그 무기 되겠다. 자, 그래서 이번 회차 장비들은 이 마리카의 망치와 발차기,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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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빵아찍기. 자, 이 프레스로, 그리고 어, 신성한 질럿, 음, My Life for Aiur. 자, 영체도 쓸 거고 뭐 다 쓸 수 있는 건 다 쓸 겁니다.
마리카의 손으로 수북한 떡 먹는 자의 힘 좀.
그냥 보스전 자체는 노잼일 거예요. 갑시다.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손이 굵어서 감사하며 아니면 못 먹어라.
이놈의 새끼 죽어라! 빠세! <laughs> 영차. 오, 림그레이브.
날라다곤인데 미친년이.
저 무녀 없는 자가 너무가 안 쓰던 이도 고스라다란 뜻.
되네.
간다! 엉덩방아! 꽝! 엉덩방아! 꽝! 꽝! <laughs>
쥐어짜여 죽었겠어.
어, 딸 어서 오고. <laughs> 딸 어서 오고.
Greetings,
아, 처음 뵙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역시 빅바렌자야.
traveler from beyond the fog. I am Melina. Have you heard of the Finger Maidens?
내 엄마한테 반말이야 왜? 치마가 왜 올라가 있지 이렇게?
And aid to the top,
<laughs>
당신이 뭐냐
turning
발목도 좀
당신이
wounds into
뒤틀렸는데.
탓이지.
strength.
시, 신수의 서리 밟기?
말할 때마다 가슴이 볼록 모두 이런 거 되어 있을 줄.
이거? 이걸 차지해서 써달라고? 잠깐만. 이게 그 팬티가 이상해졌는데? 팬티가 넓어짐. <laughs> 이상해. <laughs> 어, 아무튼 좀 부작용이 있어. 이게 지금 모드이기 때문에 약간의 부작용이 있을 뿐이야. 야! 이사시부리다나.
가슴 부분이라.
Take up. Does your faith in the guidance of grace hold firm, despite the collapse of the Golden Order?
아니, 가슴이 왜 자아를 가졌지?
And through takes me back.
<laughs> 가슴이 왜 자아를 가졌지? <laughs>
But that's a quality needed now more than ever.
저 위인가?
Hello?
어, 항아리
Can you hear me? Help me. I'm stuck.
꼈어?
Hello? Please. Can you help me out of this? Just give me a good smack from the rear with something.
엉덩이를 좀 큰 물건으로 쳐주게. 큰 물건으로 쳐달라고?
Gosh! Stop! Please! That's my face!
헤드신이 따로 있네.
어,
Smack me from the, the other end!
엉덩이를 더 큰 엉덩이로.
아, 엉덩이 쪽을, 여기가 엉덩이 쪽인가?
Smack me from the other end!
아! Nice shot.
어, 행복무녀네요.
Well played, good lady. Well played.
<laughs> 훌륭한 일격이었다.
Though that mighty wallop of yours almost spelled the end of me.
걔도 그러기 위해 태어나서 항아리에 들어간 건가요?
Foul tarnished. In search of the Elden
뭐야, 엘든링이 언제 색든링으로 바뀌.
아, 고트
Ring.
이게 진짜 갓겜 되었네.
당신입니까?
이거지 이거지.
<laughs> 아, 근데 얘 아들이잖아.
Emboldened by the flame.
얘 아들인데? <laughs> 아들? 엄마야?
Extinguish thy flame.
엄마야, 엄마.
Let it be Margit the Fell.
<laughs> 영차 영차. 아이고, 아유, 죽방. 영차. 어, 자, 영체 왜 머리가 없지?
Well, thou art of passing skill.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
영체 대머, 아, 머리가 다, 나타났다 없었다 이제. 영차
Tarnish.
영차.
아들 태어난 곳
<laughs> 야, drop attack 하면 낙뎀 안 입냐? 해볼까? 죽잖아. 되겠냐? 근데 이거 항아리 깨면 안 되지 않나? 한 대만 치면 되나? 아, 굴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Please, no. Dear me.
<laughs>
No secrets lie with me, not a one. Oh, please leave me be.
어?
You merciless brute.
야!
That cursed.
아, 좀 대화를 좀 하...
당신이 죽였어.
어쨌든 비부절은 얻었으니까 상관은 없겠죠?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아. 아, 계세요.
What are you looking at? You trying to start something, mate?
아? 뭐냐 이 자식. 목걸이를 달라.
Marika's tits.
어, 잠깐만.
Marika's tits. You must be hungry.
지금 대사가 마리카 스티치인데? 이게 이제 약간 속된 말로 마리카 저탱이라는 말이거든?
Marika's tits.
<laughs>
You must be hungry.
Oh my god! 엘든링 버전 oh my god이 이제 마리카 스티치, 스티치래.
물어왔는데 뭐부터 물어봐야 할.
예. 마리카 스티치.
김도의 머리카락.
아, 감사합니다. 잠시 좀 나눌게요.
오늘 너무 천박해서 좋다.
아, 아, 저도 뭐 좋기도 한데 한편으론 두렵습니다. <laughs> 너무 미친 것 같아요. 어, 진정해 다들. 그래놓고 또 지금 내 탓하는 거 봐. 어, 당신 이렇게 만든 거야 이러면서. 아이고, 조커가 배트맨한테 가서 야, 너 때문에 내가 조커 됐어 이러는 거랑 똑같은 거라니까 지금. 그런 논리로는 납득을 할 수 없어요.
어차피 못 줘도 괜찮아.
<laughs> 아 진짜. 겨드랑이 냄새! 아이고. 안녕하세요.
전에 엘든링 할 때는 그분 동태 눈깔이셨는데 오늘은 음악 버프 받은 김두한 눈빛을.
조용히 하세요.
막을 수 없는 칼날! 막을 수 없는 칼날! 막을 수 있을까? 막을 수 없어. 아, 그래. 여기 오면 촉촉해짐. 어, 제대로 왔다, 여기. 여기 촉촉해지는 곳이거든. 어, 뭐야! 야! 아, 이 새끼, 이거, 이거. 이놈의 새끼, 이거 미쳤나, 이거.
지금 쓰는 거 같은데.
오, 여기서 맞네. 아무튼 여기 오면 촉촉해짐. 아, 근데 활을 너무 많이 맞았다. 아, 잘 들어가는구만. 어, 예! 어, 이놈의 새끼, 이거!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응?
그러다 동탄에서 경찰 가서 잡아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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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새끼들 이거. 아! 이 새끼 이거. 불량배. <laughs> 큰 뿔의 트라고스. 가자. 쫙, 쫙. 어, 데미지에 코딱지만큼 바뀌지? 뭐지? 설마 구데기 무기인가 이거? 안되겠다. 곤충시의 창을 써보자. 체력이 좀 많네. 아니면은 네르메스의 불덩이 이거다. 아, 쫙! 아, 불이라 안 통하나? 이드라의 미친 불 이건 어때? 으아! 아, 이드라의 미친 불! 아, 좋아. 이건 어때? 아, 이거 미켈라의 빛. 쫙! 미켈라의 빛! 이거다. 미친 불! 으아! 미친 불! 으아! 아, 그만 미치고. 안돼, 트라고스! 안되겠다. 최후의 그 수단을 쓰는 수밖에. 엉덩빵! 엉덩! 빵아! 쫙!
어디였지? 아!
그 제가 좀 술이 취해서 그런데 어머님 뒷모습 보고 있으면 그때가도 그렇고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고 닮았으니까.
저렇게 고문인형 안으로 끌려 들어가시더니, 아이! 해라. 아이! 진짜 그만해, 그만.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뭔가 이제 새로운 느낌이네요. 뭔가, 아, 뭔가 새로운 느낌으로.